어, 이 부 시작할게요. 일 부에서 방송이 갑자기 끊겨가지고 죄송합니다. 음, 세비야 최근 득점력 일 점 사 득점에서 일 점 영 득점, 수, 공격 포인트 좀 떨어졌고요. 실점은 영 점 팔 실점에서 일 점 육 실점, 수비 많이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일 점 삼 득점에서 일 점 사 득점, 원정에서는 공격 포인트 좀 올랐고요. 실점은 영 점 팔 실점에서 영 점 팔 실점, 수비는 안정된 모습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영 골 대 일 점 육 골 나고요. 어, 픽은 일반패 핸디무 언어반도 한번 추천드릴게요. 에레디비시 페예노르트와 펠로, 페예노르트 어, <clears throat> 최근 열 경기 사 승 이 무 사 패 흐름, 직전 알크마르에게 이 대 사로 패하였고요. 홈에서는 사 승 일 패 흐름 이 연승 중입니다. 펠로 최근 열 경기 사 승 일 무 오 패 흐름 오 연패에 빠져있고요. 직전 비테세에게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. 원정에서는 일 승 사 패 흐름 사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. 일 차전 맞대결 페예노르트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. 어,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, 열 경기 칠 승 일 무 이 패, 홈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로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페예노르트 최근 득점력 일 점 구 득점에서 이 점 사 득점, 공격 포인트 올랐고요. 홈에서도 이 점 일 득점에서 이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 올랐습니다. 실점은 일 점 일 실점에서 일 점 사 실점, 흔들리는 수비 모습 보이고요. 홈에서는 영 점 팔 실점에 영 점 팔 실점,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펠로 최근 득점력 일 점 육 득점에서 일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는 떨어지고요. 원정에서 득점력 일 점 팔 득점에서 일 점 영 득점, 역시 공격 포인트는 떨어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실점은 이 점 육 실점에서 삼 점 이 실점, 어, 수비 많이 흔들리고요. 원정에서 실점 이 점 삼 실점에서 이 점 사 실점, 역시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이 점 육 골 대 일 점 일 골 나고요. 어, 추천 일반승, 핸디승, 언오버 오버 한번 추천드릴게요. 세리에A 우디네세와 사수올로, 우디네세 최근 열 경기 삼 승 사 무 삼 패 흐름, 어, 직전 에이씨밀란과 일 대 일로 무승부 기록하였고요. 홈에서는 이 승 일, 이 승 이 무 일 패 흐름 이 연승 중입니다. 사수올로 최근 열 경기 이 승 사 무 사 패 흐름 이 무 승부 중이고요. 음, 직접 나폴리와 삼 대 삼으로 비겼습니다. 원정에서는 일 승 일 무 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우디네세 일 차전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였고요. 양팀 다섯 경기 이 승 삼 무, 열 경기 삼 승 사 무 삼 패, 홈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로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우디네세 최근 득점력 일 점 일 득점에서 일 점 이 득점, 공격 포인트는 올랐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서 일 점 이 실점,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
홈에서의 득점력 영 점 팔 득점에서 일 점 영 득점, 공격 포인트 역시 올랐고요. 실점은 일 점 영 실점에서 영 점 육 실점, 수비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사수올로 일 점 칠 득점에서 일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는 올랐고요. 아, 공격 포인트는, 어, 유지 중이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오 실점에서 일 점 육 실점, 어, 수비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 일 점 팔 득점에서 일 점 이 득점, 어, 공격 포인트는 좀 떨어졌고요. 예, 실점은 일 점 육 실점에서 이 점 사 실점, 어, 수비 매우 안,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이 골 대 일 점 이 골 나고요. 이 경기 픽 일반 무승부 핸디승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. EPL 에스턴빌라와 울버햄튼. 에스턴빌라 최근 열 경기 사 승 일 무 오 패 흐름, 어, 직전 셰필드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였고요. 홈에서는 이 승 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울버햄튼 최근 열 경기 삼 승 삼 무 사 패 흐름, 직전 맨치, 맨체스터에게 일 대 사로 패하였고요. 원정에서는 어, 일 승 이 무 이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에스, 음, 에스턴빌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, 열 경기 사 승 이 무 사 패, 홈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하면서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에스턴빌라 최근 득점력 일 점 오 득점에서 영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 많이 떨어졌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일 실점에서 영 점 육 실점 하면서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일 점 팔 득점에서 일 점 이 득점, 역시 공격 포인트 좀 떨어졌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오 실점에서 일 점 팔 실점, 어, 홈에서도 수비 좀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울버햄튼, 어, 일 득점에서 일 득점, 공격 포인트 계속 유지 중이고요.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서 일 점 이 실점, 어, 수비 좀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영 점 구 득점에서 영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 유지 중이고요. 실점은 일 점 육 실점에서 일 점 사 실점, 조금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사 골 대 일 점 영 골 나고요. 일반 무 핸디패 언오버 언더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라리가 카디스와 에이바르, 카디스 최근 열 경기 일 승 사 무 오 패 흐름, 일곱 경기 동안 지금 승리 따내지 못하고 있고요. 직전 베티스에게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. 홈에서는 일 승 일 무 삼 패 흐름, 삼 연패에 빠져 있네요. 에이바르 최근 열 경기 일 승 사 무 오 패 흐름, 어, 여덟 경기 동안 지금 승리 따내지 못하고 있고요. 직전 우에스카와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. 원정에서는 이 무 삼 패 흐름, 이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. 일 차전 맞대결 카디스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고요. 이 경기가 첫 맞대결이었습니다. 음, 카디스 최근 득점력 영 점 팔 득점에서 영 점 팔 득점, 실점은 일 점 육 실점에서 이 점 팔 실점, 아, 수비 매우 불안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홈에서는 영 점 팔 득점에 일 점 사, 일 점 사 득점 하면서 공격 포인트 올랐고요.
실점은 일 점 칠 실점에서 이 점 사 실점, 어, 수비 많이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에이바르 영 점 팔 득점에 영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 떨어졌고요. 실점은 일 점 일 실점에 일 점 사 실점, 역시 흔들리는 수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원정에서 득점력 일 점 일 득점에 영 점 팔 득점, 역시 공격 포인트는 떨어졌고요. 실점은 일 점 이 실점에 일 점 사 실점 하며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삼 골 대 일 점 이 골 나고요. 추천 일반무 핸디승 언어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. 분데스리가 바이에른 뮌헨과 도르트문트, 바이에른 뮌헨 최근 열 경기 팔 승 일 무 일 패 흐름 이 연승 중이고요. 어, 직전 쾰른에게 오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원정에서는 사 승 일 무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도르트문트 최근 열 경기 육 승 일 무 삼 패 흐름 사 연승 중이고요. 어, 직전 묀헨글라드바흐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원정에서는 삼 승 이 패 흐름 삼 연승 중에 있습니다. 양팀 어, 바이에른 뮌헨 일 차전 원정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고요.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, 열 경기 팔 승 이 패, 홈 다섯 경기 오 승으로 바이에른 뮌헨 홈에서는 매우 강한 모습 보이고 전체적으로 상대 전적에서 앞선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바이에른 뮌헨 최근 득점력 이 점 구 득점에서 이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 계속 유지 중이고요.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서 일 점 사 실점, 역시 수비도 계속해서 유지 중에 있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삼 점 팔 득점에서 삼 점 영 득점, 공격 포인트 조금 떨어져 보이고요. 실점은 일 점 오 실점에서 일 점 이 실점, 수비는 홈에서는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도르트문트 이 점 일 득점에서 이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 올랐고요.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서 영 점 팔 실점, 어, 수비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 일 점 구 득점에서 이 점 이 득점, 공격 포인트 올랐고요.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서 일 점 육 실점 하면서, 어, 원정에서 수비 좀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이 점 삼 골 대 일 점 팔 골 나고요. 이 경기 일반승, 핸디승, 언오바, 오버 한번 추천드려볼게요. 에레디비시 트벤테와 빌럼, 트벤테 최근 열 경기 이 승 오 무 삼 패 흐름 이 무 승부 중이고요. 직전 헤라클레스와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. 홈에서는 이 무 삼 패 흐름 이 무승부 중입니다. 빌럼 최근 열 경기 이 승 이 무 육 패 흐름 직전 스파르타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. 원정에서는 일 승 일 무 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양팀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, 열 경기 삼 승 삼 무 삼 패, 홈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로 어, 빌럼이 조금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트벤테 어, 최근 일 점 육 득점에서 일 점 이 득점에서 공격 포인트는 좀 떨어졌고요. 실점은 일 점 삼 실점에서 일 점 사 실점, 어, 수비는 조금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일 점 삼 득점에서 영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 많이 떨어졌고요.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서 일 점 육 실점, 어, 수비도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빌럼 최근 득점력 일 점 일 득점에서 일 점 영 득점, 어, 공격은 유지 중이고요. 실점은 이 점 삼 실점에서 이 점 사 실점, 수비는, 어, 조금 흔들리는, 시즌 내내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원정의 득점력 영 점 구 득점에서 일 점 영 득점, 공격은 올랐고요. 실점은 이 점 이 실점에서 이 점 이 실점, 역시 안 좋은 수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육 골 대 일 점 삼 골 나고요. 이 경기 일반승 핸디무 언오버 오버 한번 추천드릴게요. 헤렌베 덴하그, 헤렌베 최근 열 경기 이 승 사 무 사 패 흐름 이 연패에 빠져 있고요. 네 경기 동안 지금 승리 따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직접 아약스에게 삼 대 영으로 패했고요. 홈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덴하그 최근 열 경기 일 승 오 무 사 패 흐름 아홉 경기 승리 없고요. 이 무승부 중입니다. 직전 발베이크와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. 일 차 원정에서는 일 승 일 무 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헤렌베 일 차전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였고요. 다섯 경기 일 승 사 무, 홈 열 경기 오 승 오 무, 홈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로 상대 전적은 헤렌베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헤렌베 최근 득점력 일 점 삼 득점에서 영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는 떨어지고요. 실점은 일 점 오 실점에서 이 점 이 실점, 수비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홈에서는 일 점 오 득점에 일 점 이 득점, 역시 공격 포인트 좀 떨어지고요. 실점은 일 점 일 실점에서 일 점 일 실점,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덴하그 최근 득점력 영 점 팔 득점에 영 점 팔 득점, 공격 아직까지 한 골차 못 내고 있고요. 실점은 이 점 일 실점에서 일 점 이 실점, 수비는 좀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 영 점 팔 득점에 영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 좀 떨어져 보이고요. 실점은 이 점 삼 실점에 일 점 육 실점 하면서 어, 수비는 그나마 좀 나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사 골 대 일 점 이 골 나고요. 어, 픽 일반, 일반승, 핸디, 핸디가 승부시고요. 오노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. 세리에A 유벤투스 라치오. 유벤투스 최근 열 경기 육 승 이 무 이 패 흐름 직전 스페치아에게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. 홈에서는 사 승 일 무 흐름 이 연승 중입니다. 라치오 최근 열 경기 육 승 사 패 흐름 이 연패에 빠져 있고요. 직전 볼로냐에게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. 원정에서는 이 승 삼 패 흐름 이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. 유벤투스 일 차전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겼고요. 양팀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, 이 승 일 무 이 패, 열 경기 오 승 일 무 사 패, 홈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로 대등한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
유벤투스 최근 득점력 이 점 영 득점에서 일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 떨어졌고요. 어, 실점은 영 점 팔 실점에서 영 점 팔 실점. 홈에서의 득점력 이 점 이 득점에서 어, 이 점 영 득점, 공격 포인트 좀 떨어졌고요. 어, 실점은 영 점 육 실점에서 영 점 영 칠점, 어, 수비 매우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라치오 최근 득점력 일 점 육 득점에서 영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는 떨어졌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삼 실점에서 일 점 팔 실점, 역시 수비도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 일 점 칠 득점에 일 점 육 득점, 어, 공격 포인트는 유지 중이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오 실점에 일 점 팔 실점, 흔들리는 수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팔 골 대 일 점 이 골 나고요. 이 경기 일반 무 핸디패 오버, 오버 한번 추천드릴게요. EPL 브라이턴과 레스터. 브라이턴 최근 열 경기 사 승 삼 무 삼 패 흐름, 다섯 경기 지금 승리 못 따내고 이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. 직접 웨스트브로에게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. 홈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레스터 최근 열 경기 사 승 삼 무 삼 패 흐름, 어, 직전 번리와 일 대 일로 비겼고요. 홈에 원정에서는 이 승 삼 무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브라이턴 일, 어, 일 차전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였고요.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, 열 경기 이 승 이 무 육 패, 홈 다섯, 홈 네 경기 일 승 일 무 이 패로, 어, 열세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브라이턴 최근 득점력 일 점 영 득점에 영 점 사 득점, 공격 포인트 많이 떨어졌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삼 실점에 일 실점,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영 점 구 득점에 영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는 유지 중이고요. 실점은 일 점 삼 실점에 영 점 육 실점, 수비력 매우 좋아졌습니다. 레스터 최근 득점력 영 점 칠 득점에 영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 떨어졌고요. 실점은 일 점 일 실점에 일 점 사 실점, 아, 수비 흔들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 역시 일 점 구 득점에 일 득점 하면서 공격 포인트 많이 떨어졌고요. 실점은 영 점 구 실점에 영 점 사 실점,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양팀 시즌 점수대 영 점 팔 골 대 일 점 삼 골 나고요. 이 경기 픽은, 어, 무승부가 제일 괜찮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일반 무보시고요. 핸디, 핸디 승부시고 언오버는 언더 한번 추천드릴게요. 라리가 오사수나와 바르셀로나. 오사수나 시즌 사 승 삼 무 삼 패, 아, 최근 열 경기 사 승 삼 무 삼 패 흐름 보이고 직전 알라베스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홈에서는 이 승 이 무 일 패 흐름 보이고 있네요. 바르셀로나 최근 열 경기 칠 승 일 무 이 패 흐름 삼 연승에 빠져 있, 삼 연승 중이고요. 직접 컵대회에서 이 대 영으로 세비야에게 이겼고요. 리그에서도 세비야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
원정에서는 사 승 일 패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오사수나 일 차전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패했고요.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삼 패, 열 경기 이 승 이 무 육 패, 홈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로 어, 바르셀로나가 앞선 상대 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오사수나 최근 득점력 영 점 구 득점에 영 점 팔 득점, 실점은 일 점 삼 칠 점에 영 점 팔 실점 하며 수비는 좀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홈에서의 득점력 일 점 일 득점에 일 점 이 득점, 공격 포인트 좀 올랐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 일 점 영 실점, 역시 수비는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바르셀로나 이 점 이 득점에 이 득점 하면서 공격 포인트는 조금 떨어졌고요. 실점은 영 점 구 실점에 일 실점, 수-, 수비는 조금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원정의 득점력 일 점 구 득점에 이 점 사 득점, 공격 포인트 많이 올랐고요. 실점은 영 점 팔 실점에 일 점 육 실점, 원정에서 지금 많이 흔들리는 모습 보이는 바르셀로나네요. 어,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영 골 대 이 점 영 골 라고요. 이 경기 픽 일반패 아시아, 아, 유러피안 핸디 무 아시안 핸디 승 언오바, 언오바는 언더 한번 추천드려볼게요. 발베이크와 위트레이트 에레디비시 발베이크 전 열 경기 이 승 오 무 삼 패 흐름 다섯 경기 던진 패전 기록 없고요. 직전 덴하그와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. 원정에서는 이 승 일 무 이 패 흐름 보이고 이 연승 중에 있습니다. 위트레이트 전 열 경기 오 승 삼 무 이 패 흐름, 어, 직전 에먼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였고요. 원정에서는 삼 승 이 패 흐름 이 연승 중입니다. 음, 양팀 일 차전 대결 발베이크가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였고요. 양팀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, 아홉 경기 사 승 오 패, 홈 다섯 경기 삼 승 일 패로 어, 발베이크가 홈에서는, 어, 상대전이 앞서지만 전체적으로는 대등한 상대전적 보이고 있습니다. 발베이크 최근 득점력 영 점 구 득점에 일 점 이 득점에서 공격 포인트는 올랐고요. 어, 실점은 일 점 오 실점에 영 점 사 실점, 어, 수비력 매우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홈에서의 득점력 일 점 이 득점에 일 점 이 득점, 공격 포인트는 유지 중이고요. 실점은 일 점 사 실점에 영 점 팔 실점, 안정된 수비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위트레이트 최근 득점력 일 점 육 득점에 이 점 육 득점, 공격 포인트 매우 많이 올랐고요. 실점도 일 점 삼 실점에 일 실점하며 수비 안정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원정에서의 득점력 일 점 오 득점에 이 점 팔 득점, 공격 포인트 올랐고요. 실점은 일 점 이 실점에 일 점 육 실점, 수, 수비는 좀 흔들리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양팀 시즌 점수대 일 점 삼 골 대 일 점 칠 골 나고요. 이 경기 일반패 아시, 유러피안 핸디 무 아시안 핸디 승 언오바, 언오바는 오, 오바 한번 추천드릴게요.
마지막 경기는 음, 프랑스 에프에이컵인데요. 이 경기는 그냥 패스할게요. 어, 오늘도 해외 축구 경기 다 한번 살펴보았고요. 좋은 초이스로 많은 적중 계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